자, 오늘은 시암의 네 번째 골프장이죠. 2020년 1월 1일 날 오픈을 하는데요. 오픈하기 전에 초청 라운딩을 받아서 골프 라운딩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보통 상급 골프장은 오픈하기 전에 미리 골프 쪽에 관계된 사람이라던가 여행업 쪽에 관계된 사람들을 초대해서 무료 시범 라운딩을 하는데요. 전 실장도 골프 일을 10년 가까이 했기 때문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시암 롤링힐 컨트리 클럽을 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시암이라는 명성이 있기 때문에 상급이라는 골프장 타이틀로 오픈을 하는데요. 과연 그린이라던가 페어웨이 컨디션이라던가 시암 컨트리클럽 명성에 맞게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동반자분들과 함께 시범 라운딩을 해서 자세히 클럽하우스, 골프장 각 홀마다 상황을 영상으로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1일, 2020년 1월 1일 이후에 태국을 방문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시암 컨트리 클럽이니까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은 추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골프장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암 롤링힐 컨트리 클럽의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 국도에서 좌회전을 하시면 이렇게 시암 컨트리 클럽 들어간 입구인데요. 이 근처에 세 군데의 골프장이 다 밀집되어 있죠. 그 기준이 어디냐면 이쪽으로 쭉 가시면 원형턴 하는 곳이 나와요. 원형턴 하는 곳이 나오면 요 앞에 기준에 왼쪽으로 가시면 시암 플랜테이션 컨트리 클럽이고, 오른쪽으로 해서 직진을 하면 시암 컨트리 클럽 올드 코스입니다. 그 다음에 직진을 계속하면 시암 워터사이드 컨트리 클럽이죠. 새로 짓는 시암 컨트리 클럽 롱링힐은 워터사이드에서 더 직진을 하면 왼쪽 편에 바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타야에서는 가장 근거리 골프장으로 상급 골프장 네 군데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가시면 골프장이 있죠.
이곳이 바로 시암 워터사이드 컨트리 클럽이고요. 여기는 연습장입니다. 여기 연습장이 굉장히 좋아서 사람들이 여기까지 멀리 와요, 많이. 또 라운딩 하기 전에 한 게임 치기도 좋고요. 이쪽에서 우회전하면 시암 컨트리클럽 올드 코스예요. 자, 그럼 저도 한번 가볼까요? 어딘지를 제가 몰라서 잘 위치 파악이 안 되네요. 이렇게 우회전하면 롱레이라고 써있네요. 아, 오른쪽에 있네요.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는 줄 알았는데 정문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야, 이쪽에 저는 처음에 여기 지나다닐 때 무슨 공단인 줄 알았더니 골프장이었네요. 오른쪽이 골프장이네요. 이렇게 클럽하우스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아, 클럽하우스가 저렇게 멋있게 쳐놨네요. 약간 다른 골프장에 비해서 클럽하우스가 약간 규모가 작죠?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 특이하게 해놨네, 지붕이나 이런 걸. 아직 오픈한 골프장이 아니기 때문에 한적합니다. 일단 골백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똥꼬바니 시덴카. 태그나 이렇게 태그배를 주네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바람이 너무 부네요. 단점은 새로 진 골프장이라 큰 나무가 없어요. 어차피 시암은 페어웨이 카트 안 들어가니까 좋네요. 일단 차를 주차장으로 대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은 클럽하우스 왼쪽 편, 시암은 다 똑같아요. 클럽하우스에서 백 내리고 주차장에 차를 댄 다음에 카트를 타거나 걸어서 올라와야 됩니다. 물론 카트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셔틀 카트를 타고서 클럽하우스로 가면 돼요. 일단 차를 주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클럽하우스 여기 이렇게 돼 있네. 아, 멋있네. 여기는 티켓을 끊는 카운터예요. 아직 완공이 다 안 돼서 아, 좋습니다. 이쪽은 프로 샵 같아요.
프로 shop도 아직 물건이 다 안 들어와 있네. 이렇게 임시로 쳐놓은 거기 때문에 티켓을 받는 pro shop이고 좋습니다. 그리고 락커는 이 아래층에 있는 것 같아요. 이쪽은 가봐야지 알겠는데 레스토랑입니다. ล็อกเกอร์อยู่ข้างล่างใช่ไหมคะ ล็อกเกอร์ที่ไหนอะ ข้างล่าง ผู้หญิงผู้ชายเหมือนกันใช่ไหมคะ 여기는 레스토랑이네요. 락커는 지하에 있어요. 지하에. 1층 내려서 락커 갈 일은 없는데 락커는 지하에 위치했습니다. 들어오시면 내려가면 락커예요. 이렇게. 날씨가 바람이 불어 좋긴 한데 그래도 동남아라 뜨거워. 이렇게 락커가 돼 있습니다. 아주 한적하니 아직 오픈을 안 해서 락커 돼 있네요. 락커 돼 있고 여기가 스타트네요. 스타트. 여기서 스타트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락커 갔다가 여기 스타터 카트가 조절하고 있어요. 아니 스타터 ใช่ไหมคะ 여기가 스타터입니다. 초입 배경은 워터사이드랑 좀 비슷하네. 계단을 내려와서 왼쪽으로 가면, 이 계단을 내려와서 왼쪽으로 가면 락커입니다. 이쪽에 락커인데 สวัสดีค่ะ 락커고요. 아니 ผู้ชายใช่ไหมคะ ผู้หญิง이요. 오른쪽은 남자 락커, 그리고 왼쪽은 여자 락커입니다. 여기서 ไม่ใช่ค่ะ ไม่ไป 락커 사인하시고 부킹 시간이랑 부킹 회사 사인하시고 가시면 됩니다. 미스터 말레오 ไปดูดิ 남자 락커입니다. 우리 오실장이 와있네. 락커 너무 좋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락커는 깔끔하게 되어 있고 아직 사람이 없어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coughs> 드라이브 하는 곳, 드라이브. 여기는 화장실. 시암 락커 깔끔하죠. 이쪽은 샤워실입니다. 끄트머리 가시면 양쪽으로 샤워실 조그맣게 돼 있네요. 클럽하우스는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아요. 자, 그럼 점심 약속이 있어서 2층에서 점심을 먹고 라운딩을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자, 프로 샵을 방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념품들이 있고요. 저긴 티켓을 받는 곳이고, 일하는 친구. 아직 옷이 많이 없어요. 아, 드라이버 커버 있네. 이쁘네. 프로 샵 이쁘게 돼 있어요. 아직 락커 냄새가 조금 나네요. 여기 우리 오실장 이렇게 돼 있습니다.
기념으로 요거 삽니다.
뭐 샀어?
어.
그거 왜 샀어? 올드 것도 안 사면서? 왜 사? <laughs> 마커도 많은데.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프로 샵은 이렇게 돼요. 점심 약속이 있어서 점심을 먹고 라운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또 이렇게 실내가 아니라 실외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밥도 먹을 수 있고 흡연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나무가 없어서 좀 덥긴 하겠는데 어차피 시암은 페어웨이 카트가 안 들어가니까 약간 스타트가 워터사이드랑 조금 비슷해요. 워터사이드랑 클럽하우스 규모는 많이 안 크고 워터사이드랑 스타트가 좀 비슷해. 그치?